수렁으로 끌려 들어가는 듯한 진군 속도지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저는 기다릴 수 있으니까요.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
조종이 소리에 응하여 울린다.
힘내볼게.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여기서 기다리지. 여기서 영혼의 강, 피안으로 건너가리.
남은 음식은 책임져줘야겠어. 아니, 까먹지 말고 포장해 가라고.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내 눈을 바라봐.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불을 어루만지는 등, 운명의 장막이여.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응?
너희에겐 아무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이 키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내 눈을 바라봐.
빨리 안 그렇게 기분 좋은 맛은 아닐 거야. 다음엔 나쁜 짓 하지 마.
여기 희미하게 빛나는 샛별, 지식의 깨달음일지어다.
이 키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여기 영혼의 강, 피안.
이 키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뜨거운 웍에 차가운 기름. 불 조절도.
내 눈을 바라봐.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응? 70% 정도의 힘이면
이 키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이 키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내가? 박사의 지휘는 정말 배울 부분이 많네.